소리 들리세요?
네, 엄청 심각하게 들려요. 이거 어떻게 공유를 하지? 이거 제가 올린 거 한번 봐보실래요? 들어가지나? 안 되네. 아씨, 이거 공유를 어떻게 해. 어, 한 명 시청 중이 뭔 소리야?
어, 벌써 그거 틀었었어요?
네? 아, 여기 있다. 아, 여기 있다.
방송 틀었었어요?
허락받냐고요?
방송 틀었었냐고요?
그 잘 안 들려요, 지금.
방송 틀었었어요?
네, 틀었어요.
링크는요?
링크 잠시만요. 카톡 보세요. 지금 올릴게요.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찾았다.
아, 이거 저거 아니에요. 저거 아니에요. 지금 올린 거예요. 근데 이게 심각하게 지금 끊기거든요. 그리고 딜레마도 엄청 심각해요. 엄청 엄청 엄청나요, 딜레마가.
아, 원래 스트리밍들이 다 delay, delay 한 오 초 정도 걸려요.
아니, 오 초가 오 초가 문제가 아니에요. 이게 오 초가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 엄청 심각해요, 이거.
아,
지금 많이 끊기죠?
어, 아예 안 움직인다고 봐야 되려나?
아예 안 움직여요, 지금?
네, 제 기준에서 봤을 때.
이 프레임이 어떻게 하고 어떻게 어쩌라는 거지? 지금 프레임은 준수한데 영상이 지금 계속 끊기거든요? 왜지? 이거를 낮춰볼까?
그거는 인터넷이 문제라.
인터넷 문제라고요? 아,
네, 끊기는 건 인터넷이 문제예요.
아, 그, 그 뭐였지? 오비에스 이거 자체가 계속 끊겨가지고.
아,
네, 스트리밍 힘들 것 같죠?
아, 순간 스트리밍 소리하고 이쪽이 소리하고 겹쳐가지고 깜짝
잠시만요. 일단 스트리밍 그거, 그거는 소리 끄시고.
놀랐어요.
어떻게 하지? 안 되는, 안 되는 건가, 이거?
어, 보이긴 한다.
엄청 끊기죠?
네, 예.
이걸 어떻게 할까요? 프레임을 죄다,
그거 프레임수 낮아서 그래요.
프레임 지금 삼, 육십이에요. 최대 육십이에요.
아, 그게 육십이에요?
네, 육십인데 계속 지금 손실된 프레임이 백, 천육백, 지금 프레임은 육십으로 설정했는데 표시되는 프레임이 이십팔이에요. 이십팔. 잠시만 이거 껐다 켜볼게요. 아예.